값을 구하려는데 이걸 역함 이걸 합성함수 그리는 건 그냥 귀찮거든요. 그냥 귀찮은 거예요, 귀찮은 거. 그러니까 못하는 게 아니고 귀찮은 건데 굳이 걔를 구할 이유가 없다고. 다시 봐봐. 이 a 값을 구하나 x를 구 똑같은 거거든요. 그러면은 요게 요거 풀란 뭐 이거? 이게 지금 f에다가 뭔가를 넣어서 이가 나오는 값은 누군지를 보면 이게 언제냐면요. 이 나오는 얼마 이건? 얘는 이 넣으면 이 나오죠. 오 넣으면 이 나오죠. 그럼 요 값이 얼마 이게? 이게 이일 때하고 오일 때 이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어렵지 않아요 이거? 그죠? 그러면 이, 아이, <laughs> 보는 게 여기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- 에프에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면은 얘가 원하는 어디에? 그럼 F의 A하고가 이 될 때하고 어? F의 A는 그러니까 오 될 때니까 얘는 이가 되는 A 값들, 얘는 오가 되는 A 값들 하면 이가 되는 건 얘죠. 그러면은 이때 A는 이하고 오가 나오죠. 얘는 지금 이하고 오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오가 되는 건요? 일밖에 없는 거 맞죠? 답이에요 이게. 답 얼마? 답은 팔이에요 이게. 얘는 쉬운 거예요.